안녕하세요, 한량입니다. 최근 저는 메이플을 하면서 원킬의 중요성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느끼고 있는데요. 본캐를 키울 때나 유니온 캐릭을 육성할 때 사냥은 필수적이고, 이 사냥을 할 때 같은 시간이 들더라도 원킬이 나냐 안 나냐에 따라서 피로도 측면이나 시간적으로 얼마나 단축될 수 있는지 아실 겁니다. 아이템 세팅, 링크, 유니온 효과나 하이퍼 스탯 등 사냥 시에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요소들이 정말 많은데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기본 요소가 저는 보조무기라고 생각해요. 이유는 보조무기는 메이플 아이템 중에서도 무한교환이 가능한 부위이고, 무기와 엠블렘과 같이 잠재 능력에 공격력, 마력이 붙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주stat이 올라가는 부분보다 공격력과 마력이 올라가는 부분이 스탯 공격력에 영향을 많이 주게 된다는 걸 알고 계실 텐데요. 무기, 엠블렘, 보조무기 중 가장 가성비를 활용할 수 있는 부위가 저는 보조무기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무기나 엠블렘에 힘을 주는 경우는 본캐에는 아주 좋은 선택이겠지만 부캐나 특히 유니온 캐릭을 육성할 땐 효율면에서 보조무기보다 떨어집니다. 먼저 보조무기는 알맞은 가격에 구매하고 캐릭 육성을 마무리하고 나서 되팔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손실 부담이 적고, 특히 도시 서버 같은 경우에는 무한교환이 가능한 만큼 경매장에 물량도 많은 편이라 시세도 적당히 저렴하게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에 리마스터된 시그너스 보조무기 광휘를 기준으로 해서 물론 공격력과 마력은 다다익선으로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게 당연하지만 금액적으로 비교적 저자본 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잠재능력, 공격력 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구분해 볼게요. 육 퍼센트는 우선 상승치가 너무 떨어져서 배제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구 퍼센트는 삼천에서 사천, 십이 퍼센트는 사억 이상, 십오 퍼센트는 십일억 이상 이렇게 가격대가 잡혀 있는데, 어차피 회수가 가능한 부위니만큼 자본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십오 퍼센트가 당연히 좋겠고 그 이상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가격적으로 보이다시피 삼 퍼센트 차이마다 큰 가격 차이가 나는데요. 세부 검색에 공격력 플러스를 추가해 볼게요. 공구 퍼센트에 공십이가 붙은 광휘가 일억 삼천 정도, 공구 퍼센트와는 가격차가 일억 정도 나지만 공십이 퍼센트와 가격이 삼억 가까이 차이가 나네요. 공삼 퍼센트를 공격력 삼십 정도로 환산 기준을 잡고 생각해 본다면 공십이나 데미지 삼 퍼센트도 괜찮은 효율을 갖고 있는데 가격적인 부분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 좋은 효율을 내기 위해 additional 잠재에 공격력 삼 퍼센트가 추가된 보조무기를 볼게요. 공구 퍼센트의 additional 잠재 공삼 퍼센트, 총합 공십이 퍼센트 광휘가 고작 일억 오천, 아까 저희가 찾았던 윗잠재 공십이 퍼센트 광휘와 효율은 같지만 가격 차이가 이억 오천이 나네요. 또 공구 퍼센트의 공십이, additional 잠재 공삼 퍼센트 광휘는 이억 이천 정도로 윗잠 공십이 퍼센트 광휘보다 효율이 좋지만 가격은 이억 가까이 저렴합니다. 공십이 퍼센트 광휘에 additional 잠재 공삼 퍼센트가 붙은 매물은 오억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또한 윗잠 공십오 퍼센트 광휘와 효율은 같지만 가격적으로 매우 저렴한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물론 윗잠재가 높은 매물의 가치가 높은 건 당연하겠죠. 밑잠에 공삼 퍼센트를 추가하면 그만큼 더 높은 효율을 낼 수 있으니까요. 어디까지나 가지고 있는 자본이 한정적인 분들이 선택하게 될 선택지가 이렇게나 세부적이다라는 걸 알려드려 보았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당연히 많이 계실 테지만 이 부분 놓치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저도 하나하나씩 알아가고 있지만 메이플 하면서 시야가 넓어질수록 손해볼 일이 적어지더라고요. 모쪼록 행복한 매생이 되시길 바라며 저도 렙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